항상 바쁜 가수 이찬원이 그의 밀집된 일정 속에서도 KBS 오픈 콘서트를 위한 녹화를 마무리했습니다. 4월 16일 화요일, 이찬원은 5월에 방송될 예정인 KBS 오픈 콘서트를 비밀리에 촬영했습니다. KBS 오픈 콘서트에 참가하게 된 소식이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모두가 그가 어떤 음악으로 팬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그가 쇼에서 그의 재치있고 즐거운 매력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찬원을 특집으로 한 이 에피소드는 KBS 오픈 콘서트의 특별 방송으로 알려졌습니다. 쇼의 일정과 비디오 제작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는 당신을 업데이트 해줄 것입니다. 한편 이찬원을 주제로 한 프로그램의 제작팀은 이장일 감독의 지휘 아래 음악과 함께 재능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새로운 형식의 프로그램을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들은 시청자들이 우리 이웃을 돌아다니며 느낄 수 있는 활력 넘치는 재미와 활기찬 웃음을 즐기기를 희망했습니다. 흥미롭게도 이 16회짜리 거리 토크쇼인 기찬원과 장성규의 거리는 현지인들을 만나 그들의 생활 이야기와 좋아하는 노래를 듣게 됩니다. 첫 에피소드는 5월 1일 수요일 오후 8시 55분에 KBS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그러나 이찬원의 이 프로그램 참여의 의미는 그의 단순한 출연을 넘어섭니다. 그는 단순히 음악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형식과 프로그램 개념에 딱 들어맞는 캐릭터로 특징되어 있습니다. 그의 적극적인 참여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이 프로그램은 음악을 듣는 즐거움 이상을 제공합니다. 거리에서 현지인들과의 만남을 통해 생기는 우발적인 사건과 유머러스한 대화가 펼쳐져 시청자들이 현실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에 공감하고 즐길 수 있게 합니다. 이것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서 사람들의 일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형태의 쇼입니다. 이찬원과 장성규 사이의 케미스트리도 이 프로그램의 매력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그들은 서로를 잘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토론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찬원의 이번 출연을 통해 그의 다재다능한 뮤지컬 성격과 매력을 더욱 넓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그의 음악과 함께 그의 따뜻한 인간미가 함께 전달되어 시청자들에게 더 큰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